정당 간 경쟁과 부침이 역동적으로 전개되고 있고 우리 청년들 그 현안들이 대학 등록금의 인하 및 그 시험 문제 이러한 것들이 대학생들로 하여금 정치적, 사회적 현과 그 극복 방안이 무엇인지, 강원 지역 대학생들의 투표 행태가 어떤지 이런 문제를 위해 또 그리고 정책 선거의 정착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학생들 스스로 제기한 문제는 다양합니다. 학생들이 직접 문제를 제기하고 글을 써서 오늘 주장을 펼칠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원도 선거관리위원회 상임위원 고승환입니다. 오늘 매니페스토 정책선거를 주제로 이 매니페스토 운동이 범국민적 운동으로 발전 승화되고 새로운 정치 문화를 창출해 내기 위해서는 정치권은 물론 언론계, 학계, 시민사회단체 등 각계각층이 공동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강릉 원주대학교 총장 전방욱입니다. 4월 11일 실시하는 19대 총선과 관련하여 우리 대학교에서 강원지역 대학생 토론회를 개최하는 자리를 마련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우리 대학생들도 선거에 대한 관심과 참여를 통해 유권자가 구경꾼이 아닌 적극적 참여자로 바뀔 때 선거가 진정으로 즐거운 민주주의의 장이 될 것이고 정치 참여에 대한 관심도 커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혹시 필요하신 분께서는 자유롭게 자료집을 갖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앞으로 이어갈 우리 청년 세대가 선거 문화와 관련해서 또는 정책 선거와 관련해 가지고 어떤 뜨거운 그런 열정과 그다음에 깊은.
취업을 한 후에 학자금 대출 제대로 갚지 못하면 신용불량자가 된다는 부담감이, 그러면 우리의 앞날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건가요? 과연 우리 사회나 정치인들은 우리에게 꿈과 희망을 던져주는 것인가 의문이 듭니다. 가난하면 성적도 낮다는 대학 신문, 또 생업을 위해서 자퇴하고 비정규직으로 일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수도권 학생들의 자취생활비, 월세, 방값 등은 즉 아르바이트 시간을 피해서 강의를 듣는 학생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학기 중 용돈을 벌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선택했기 때문에 수업을 오전이나 오후로 몰아서 듣는 학생들이 늘고 있는데, 정부에서도 이러한 청년 대학생의 현실에 대해서 등등 학자금 대출 1만 가구 대학생 점거로 하는 소득 분위에 따라 수혜 대상과 액수를 결정하기 때문에 부채 등 가계 형편을 전혀 반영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선정 기준으로 두는 국가장학금 제도의 허점이 명확히 드러나는 사례입니다. 하지만 국가장학금 제도에 대한 전망은 공무원이 되거나 대기업에 들어가는 일부 대학생을 제외하면, 다음 도표는 정부도 비정규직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여러 가지 대책을 세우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청년 정치에 참여한다는 것은 참신하고 패기 넘치는 젊은 인재들이 낡은 정치판에 신선한 새바람을 불어일으키리라는 기대를 품게 할 수 있습니다. 4천만 명의 청년 유권자를 선거인 명부에 등록시키면서 미국 대선과 총선에 막강한
안녕하세요. 저는 상지대학교 행정학과 박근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 계시죠? 여러분은 모두 투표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선택에 의해서 내일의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 내일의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미래 사회 핵심층으로서 올바른 국회의원을 선발하고 우리 손으로 밝은 강원도 그리고 더 나아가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만들자는 전체적 맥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젊은 층이 정치에 관심이 높아지고 그들의 요구를 정권에 호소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정부와 대재벌 기업의 서류에만 존재하는 허구 인물인 것이 드러났습니다. 10만 명이 아닌 10명으로 추렸을 때 내 5명을 고용을 하고 내 5명이 10명가량의 노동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공사 현장을 가면 사람은 없고 장비만 있습니다. 필요 공급에 따라서 값싼 노동력을 활용하고 그리고 생산 증가와 인건비 감소를 통한 효율성 증진을 통해 이익 극대화를 추구할 수 있는 원리도 분명히 작용을 합니다.
의견을 제시하고 서로 나누는 그런 기회이기 때문에 두 번째 발표의 내용은 첫 번째 발표하고는 좀 다르게 국가 정책이나 선거나 자기의 자유로운 내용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발표 시간은 많이 못 드려서 미안.
네, 안녕하세요. 강릉원주제 철학과 홍명석이라고 합니다. 네, 앞서 말씀하신 발표자 두 분의 내용은 참 저도 먼저 2012년 제19대 국회의원 선거 일명 총선과 제18대 대통령 선거 대선이 있는 아주 중요한 해입니다. 대학생 청년층이 처한 경제적 물질적인 현실에 자신의 경험과 통계 자료를 통해서 미래에 대한 밝은 미래가 없는 청년들의 자화상을 제시하였고.